운수업, 창고업, 통신업, 소위 운창통이라 불리는 업종은 산업재해 중 사망 등의 중대재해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로는 대부분 물류센터를 임대해서 사용하고 있어 시설 파손 시 복구되기까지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인력도 본사 인력은 적은 데 비하여 협력업체, 도급, 파견, 아르바이트생 등 여러 회사 직원들이 혼재되어 있어 안전관리에서 의사소통의 부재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최근 물류센터의 건설 단계에서 화재로 인하여 많은 근로자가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고소 작업 중 추락사고도 다발하였고 운영관리 측면에서는 지게차 작업에서 지게차와 보행자의 충돌, 지게차 전도로 인하여 운전자 사망 등 많은 위험성에 노출되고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물류업은 타 업종에 비해 작업 인원이 많고 단순 반복 작업이 많으며 안전에 대한 인식이 낮아 중대재해의 발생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이에 체계적인 안전교육 계획의 수립 및 실행이 절실한 실정입니다. 따라서 이번 강의에서는 물류안전과 기업의 적절한 관리 방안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